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예레미야 49장 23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9장 23절에서 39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다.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니 이는 그들이 나쁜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낙심하고 쉼이 없는 바다처럼 괴로워한다. 다메섹이 기력을 잃어 도망가려고 돌이키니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았다. 해산하는 여자처럼 걱정과 고통이 그를 붙잡았다. 내가 기뻐하는 성읍, 칭송받던 성읍이 왜 버려졌느냐? 그러므로 그의 젊은이들이 광장에서 쓰러질 것이고 그날에 그의 모든 군사들이 멸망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다메섹 성벽에 불을 지를 것이다. 그 불이 벤하닷의 성채들을 삼킬 것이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공격한 게달과 하솔의 왕국들에 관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 동쪽 지방의 사람들을 멸망시키라. 저들이 그들의 장막과 그들의 양떼를 빼앗고 그들의 휘장과 그들의 모든 그릇들과 그들의 낙타들을 차지할 것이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사방에 공포가 있다 하고 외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멀리 도망가라. 깊은 곳에 머무르라. 하솔에 사는 사람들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너를 대적해서 계획을 세웠다. 너를 대적해서 계략을 생각해냈다. 여호와의 말이다. 너는 일어나서 안전하게 살고 있는 평안한 민족을 공격하라. 성문도 없고 빗장도 없이 홀로 거주하는 민족을 공격하라. 그들의 낙타들이 약탈물이 될 것이고 그들의 가축의 큰 무리는 전리품이 될 것이다. 내가 먼 곳에 있는 사람들을 바람에 흩어버리고 그들 위에 사방에서 재앙을 불러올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하솔이 자칼의 소굴이 돼 영원히 폐허가 될 것이니 그곳에 아무도 살지 않을 것이다. 그곳에 어떤 사람의 아들도 살지 않을 것이다. 유다왕 시드기야 통치 초기 엘람에 대해 여호와의 말씀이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엘람의 힘의 근원인 활을 내가 꺾을 것이다. 내가 하늘 사방에서 나온 사방의 바람을 엘람에 보내 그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릴 것이다. 엘람에서 쫓겨난 사람이 가지 않을 나라가 없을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들의 적들 앞에서, 그들의 목숨을 찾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엘람을 놀라게 할 것이다. 내가 그들 위에 재앙을, 내 맹렬한 진노를 내릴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칼을 보내 그들을 삼킬 것이다.
내가 엘람에 내 보좌를 두고 그곳에서 왕과 그의 관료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엘람의 포로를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네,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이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깨달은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행복해하기도 하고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상황에 따라, 오늘 내가 처한 그 상황에 따라 나의 감정이 결정되고 나의 컨디션이 결정되고는 하죠. 하지만 그리스도인은요, 오늘을 넘어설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모두가 다 오늘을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인은 오늘 가운데 내일의 소망을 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망을 품는다, 그것은 곧 상황을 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을 살아가지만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때문에 오늘이 아무리 절망적일지라도 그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일어나서 달려갈 수 있는 거예요. 유한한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변하지 않는 진리를 따르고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상황과 상관없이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는 왜 그토록 흔들리는가? 결국 영원하지 않은 것을 붙잡으려는 나의 미련한 생각 때문에 그런 것이죠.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어요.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그토록 잡으려고 했던 권력도, 그토록 소유하려고 했던 물질도 결국 다 사라져 버릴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그런 것들을 붙잡으려고 한다면 두려운 인생, 흔들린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역사상 엄청난 권력을 가졌던 나라도, 돈을 자랑했던 사람도, 엄청난 능력이 있던 사람들도 결국 다 마지막을 맞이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세상 가운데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영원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진리인 것이죠. 말씀은 언제나 그 진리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 말씀 가운데 주변 국가들이 멸망하는 것에 대한 예언들이 이어집니다. 당대에 영원할 것처럼 보였던 권력들을 가졌던 나라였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앞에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것이 사람들이 의지하는 세상의 결론인 것이죠. 세상의 결론은 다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소망을 가진 자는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결국 멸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세 지역으로 예언이 나타나는데요. 한 지역씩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에서 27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23절에서 27절까지 말씀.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다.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니 이는 그들이 나쁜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다. 그들이 낙심하고 쉼이 없는 바다처럼 괴로워한다. 다메섹이 기력을 잃어 도망가려고 돌이키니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았다. 해산하는 여자처럼 걱정과 고통이 그를 붙잡았다. 내가 기뻐하는 성읍, 칭송받던 성읍이 왜 버려졌느냐? 그러므로 그의 젊은이들이 광장에서 쓰러질 것이고 그날에 그의 모든 군사들이 멸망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다메섹 성벽에 불을 지를 것이다. 그 불이 벤하닷의 성채들을 삼킬 것이다. 아멘. 첫 번째 나오는 나라는 시리아의 수도 다메섹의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메섹이 어떤 곳인가 말씀이 설명하고 있는 것은 그 도시가 노래와 즐거움의 성읍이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세상의 즐거움, 쾌락과 향락을 추구하는 도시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향락의 도시를 심판하시겠다. 그 향락의 도시가 결국 무너질 것이다. 이 무너짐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첫 번째, 세상의 즐거움은 헛된 것이다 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은 어쩌면 마지막을 잊기 위한 몸부림일지 모릅니다. 마치 고통을 잊고자, 오늘의 현실의 아픔을 잊고자 술 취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리가 세상 가운데 누리는 쾌락들, 세상 가운데 누리는 즐거움들, 그것은 어쩌면 마지막에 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잊고자 하는 우리의 최후의 선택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술에 취했다고 해서 다음 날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닌 것처럼 결국 마지막은 찾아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리는 기쁨은 어떤 기쁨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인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사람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시간은 고통의 시간이 아닙니다. 잊고자 하는 고통과 아픔의 시간이 아니라 나의 사명을 따라 사명을 이루어가는 사명의 시간이고, 또 그 사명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시간인 것이죠. 영원한 소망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세상의 즐거움은 결국 신기루와 같지만, 영원을 소유한 사람에게 세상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에덴 동산은 기쁨의 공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았던 에덴 동산은 도망치고 싶은 공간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영원한 소망이신 하나님을 내가 믿고 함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이 세상 가운데 내가 쾌락으로 오늘을 잊고 살아가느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누리고 살아가느냐를 결정짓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즐거움으로 살아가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쾌락주의에 빠져서 쾌락적인 것, 즐거운 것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것은 쾌락을 즐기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쁨일까요? 사명을 누리는 기쁨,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서 누려야 될 가장 큰 즐거움은 세상의 쾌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의 희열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국가는 게달과 하솔입니다. 28절과 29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28절과 29절 시작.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공격한 게달과 하솔의 왕국들에 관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 동쪽 지방의 사람들을 멸망시키라. 저들이 그들의 장막과 그들의 양떼를 빼앗고 그들의 휘장과 그들의 모든 그릇들과 그들의 낙타들을 차지할 것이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사방에 공포가 있다 하고 외칠 것이다. 아멘. 게달과 하솔은 아라비아의 도시 국가들인데요. 이들은 양과 낙타를 길러 유목 생활을 하던 국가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을 추구했던 민족이죠. 말 그대로 평안했습니다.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전쟁도 있지 않고 그들에게 동물들의 먹이가 떨어지면 이동하면서 동물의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는 평안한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참된 평안은 그 평안이 어디서부터 오는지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그 평안 가운데 결국 교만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평안은 결국 끝나게 되어 있어요. 그것이 말씀이 이야기하는 중요한 포인트이죠. 사람들은 자신의 지혜와 노력과 능력으로 내가 평안한 삶을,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평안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노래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는 평안은 결국 올바르지 않은 방향을 향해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치를 보면 그래요. 사회주의든 민주주의든 이론은 너무나 완벽합니다. 네. 요즘 대학생들은 좀 관심이 없는데 저도 저 때도 그렇게까지 관심이 있지는 않았는데 대학생들이면 다 사회주의에 막 한번 빠져보고 이랬던 시대가 있잖아요. 사회주의에 관한 책들을 읽어보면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결국 그것이 사람의 욕심의 방향으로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적 교회가 사회주의의 모습이 아닌가? 비슷할 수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아니면 사람이 있는가의 차이인 것이죠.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인간의 야망과 욕심 때문에 아무리 완벽한 이론이라 할지라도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 만들어낸 평안의 결과입니다. 세상에 완전한 평안이 있을 수 있을까요? 완전한 평화가 있을 수 있을까요? 죄로 가득한 인간이 완전한 평화를 만들 수 있다. 이건 불가능한 것이죠. 하나님 없는 평화는 결국 교만을 만들게 되어 있고 교만은 패망을 가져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참된 평화는요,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함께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삶 가운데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의 삶이 평안하다고 느껴지십니까? 그 평안함 가운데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 평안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어느 순간 교만으로 흘러가 패망을 가져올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삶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나오는 나라는 엘람입니다. 엘람은 바벨론의 동쪽 남유다에서 굉장히 거리가 먼 나라인데요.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5절과 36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35절 36절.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라, 엘람의 힘의 근원인 활을 내가 꺾을 것이다. 내가 하늘 사방에서 나온 사방의 바람을 엘람에 보내 그들을 사방으로 흩어버릴 것이다. 엘람에서 쫓겨난 사람이 가지 않을 나라가 없을 것이다. 아멘. 엘람은 힘의 근원인 활의 나라라고 설명합니다. 이 나라는 자기 힘을 의지하고 자랑했던 나라입니다. 하지만 그 힘도 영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 엘람은 더 큰 힘, 바벨론에 의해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은 예언합니다. 하나님은요, 세상에서 그토록 자랑했던 힘도 결국 헛되고 헛되다고 이 예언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얼마 전에 새벽에 나누었는데요. 힘은요, 자랑하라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갖고 있는 조그만 힘도 그 모든 것은 결국 자랑이 아니라 사랑하라고 내게 주어 주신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힘을 자랑하는데 사용한다라면 결국 그 힘은 아무런 의미가 없이 낭비되어지는 것이죠. 더 나아가 오히려 그 힘으로 인해 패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내게 허락하신 것인데 그것을 가지고 사랑한다라면 우리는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요. 오히려 사랑하라고 주어진 그 힘을 자랑하는 데 사용한다라면 오히려 우리는 축복으로 인해, 힘은 분명히 축복이죠. 근데 그 축복으로 인해 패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주어진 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에 사용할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소망의 사람인 것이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면 그 힘을 어디다 사용해야 되는지 우리는 날마다 기억하고 그 힘을 가지고 사랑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힘을 사랑하는 데 사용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자랑하는 데 사용하는 인생은 결국 하나님께서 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의 쾌락과 평안과 힘, 어쩌면 그것이 좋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이 솔로몬의 고백처럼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계시지 않다라면 내가 세상 가운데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우상이고 그 우상은 하나님으로 인해 무너져 내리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영원하다고 아무리 생각해도 세상 가운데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향한 시선이 없다라면 모든 것이 헛된 것이죠. 세상 즐거움도, 세상의 편안함도, 세상의 힘도 물론 하나님 안에 있다라면 그것이 선물이 되겠지만 하나님 밖에 있다라면 그 모든 것이 우상이 되고 하나님은 그 우상을 멸하실 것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하나님의 편에 서시겠습니까? 우상의 편에 서시겠습니까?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에겐 영원한 소망이 함께하지만 우상의 편에 선 사람에겐 말씀이 이야기하는 대로 결국 심판의 결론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상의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우상을 끊어내고 주님 앞에 감사와 그 은혜를 향한 노래로 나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쾌락도, 세상의 편안함도, 세상의 권력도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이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이 우상이 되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은혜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 가운데 내게 허락하신 즐거움도, 그 은혜 가운데 내게 허락하신 평안함도, 그 은혜 가운데 내게 허락하시는 힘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을 향해 달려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을 향해 가는 나의 삶, 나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